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뽀찌아버입니다. 제가 오늘은 어, 이제 어, 립밤 만들기 삼 탄 계속하겠습니다. 지금 겨, 겨, 규리 씨가 옆에서 지금 안 계시는지 아시겠지만 옆에서 지금 말리고 계십니다. 삼 탄째에서 아까 이 탄 때 마지막쯤 됐을 때 규리 씨가 옆으로 가셨죠?
오!
저요, 규리 씨요. 아, 쓰레기가 이렇게 많아? 이거 막대기도 버립니다.
아니요, 아니요, 버리지 마세요.
알았습니다. 알겠습니다. 제가 흥이 많습니다.
이거를 드라이기로 말리시고요.
나 처음 이거 바닐라라고 읽었다.
어, 말리시고요. 냉장고에 몇 분
넣어주십시오. 제가 저희 지금 부엌으로.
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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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휴지.
자, 이제 저희가 한 개씩 한 개씩 또 다른 색으로 한 개 더. 자, 이거 가지십시오. 전 다른 색 가지겠습니다.
얍.
제가 이제 혼자서도 립밤 만들기 할 거니까 많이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방송할 건데 제가 이제 네, 간식 먹읍시다. 오늘 어, 규리씨 어머님께서 다이소에서 일하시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엿사탕, 역맛사탕을 사왔습니다. 소금 사탕인데 바세린 만지고 이렇게 먹어도 될까요? 제 할머니 오셨어. 저도 막 방송을 멈췄고요. 조금 연하게.
어?
연하게 손 쫄 좀 줄여. 음, 어, 뭐 말하고 있었지? 내일 목요일이죠. 네, 저희 할머니, 이모 생일이, 생신이네요. 좀 이따가 또, 구리씨와 방송 올릴 거니까, 뭐 하세요? 나이트! <laughs> 깜짝했다. 와우! 아, 고장나겠다. 고장나겠다. 켜놔, 켜놔, 켜놔. 신나는 노래 틀어볼까요? 이런 거 말고 제가 재밌는 거 알거든요. 양띠미는 또 뭡니까? 아, 이거.
된 것 같은데요? 저도 된 것 같아요. 저기요? 뿌띠 아버님?
네?
뿌띠라고요?
네? 네?
다 된 것 같다고요.
넵.
야, 근데 나 너무 조금.
음, 괜찮습니다.
잠시만요.
뭐 하십니까?
잠시만요. 내 휴지. 좀.
이거 브, 브금 써봐, 여기다가. 근데 좀 살색처럼 보여, 니 거.
그러면 어떡해?
살색처럼. 왜요? 다 흘렸니, 혹시?
<laughs>
다?
몰라.
봐봐. 설마 다 흘렸니?
없는데?
제가, 내가 있어요. 고생한 거 다 엎었냐? 이것도 말랐어?
응. <laughs> 어떡해!
잠시만요. 귤씨가 되게 고생해서 만든 건데 제 건 잘 됐어요. 보실래요? 그러니까 바스님 왜 이렇게 조금 발랐습니까? 제가 적당히 발랐는데 이게 낫네요. 귤씨 말대로 말린 거가 낫네요. 음, 말른 거 이렇게.
야, 나 어떡해?
어떻게 그거 다 그렇게 엎, 엎지른 거니?
응.
많았는데? 옆으로 좀 비켜줄래? 아이고야, 아깝다. 그러니까 왜 그렇게 엎었니?
미끄러. 내 손이 미끄러, 미끄러.
<laughs> 아, 이놈의 바지 왜 이렇게 미끄러운 거야? 여러분도 조심하세요. 미끄러워가지고 손이 미끌미끌해지면 몸에 안 좋습니다.
엄청 잘 되고 있는데.
근데 연마사탕 진짜 맛있다.
야, 나 어떡해.
음, 코리아마켓 반대편에서 파는 다이소 열사탕 엄청 맛있으니까 먹어보세요. 소금사탕 뒤에 뒤에 있으면 남은 거 있습니다.
야, 나 어떡하냐고.
왜? 이거 내 거야. 그럼 어떡해. 이렇게 만든 걸. 일을. 일을 그렇게 저지른 걸 나보고 어떡해. 이거 좀 씻고 올까? 닫았으니까 조금. 잠시만 갔다 올게요.
시원 씨는 지금 닦으러 가고 있고요. 저 혼자 남았네요. 네. 잠깐. 네. 어떡해요. 이만큼밖에 안 남았죠. 이렇게 일, 일상 부금을 틀고 있는데 <laughs> 어떤 이렇게 이런 일이 벌어졌네요.
어, 어, 알고 계셨나요?
네.
나 조금 옆으로, 옆으로. 감사합니다. 일로 오셔서 같이 사용합시다.
야, 너, 너 어떡하려고.
네, 이제 마치겠습니다. 자.
이제 냉장고에 몇 분 넣어주시면 됩니다.
어, 야, 잠깐만요. 자, 아, 할머니 계시네. 네, 여러분, 제가 립밤을 냉장고에 넣어놨습니다.
야, 내 건 어떡하라고.
어떻게 이거 망친 걸 더 하게 또? 내 바세린 아까운데? 립밤 대바자 양에 또, 야, 그냥 그거 색만 들어가는 거야, 야. 그래서 마치겠습니다. 일로 오십시오. 같이 마칩시다.
예.
네. 이렇게 해서 어, 규리와 시원이의 립밤 만들기 일, 이, 삼 탄 이렇게 마쳤습니다. 음, 다른 규리씨와 저의 호흡을 맞춘 동영상도 많이 시청해주시기 바라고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고 소감 한마디 올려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뿅!